안녕하세요. AM성형외과 조영규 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몽골주름에 대한 설명과 함께 앞트임 혹은 앞트임이 쌍꺼풀 라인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몽골주름은요, 우리 동양인들한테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이제 피부 중에 하나인데요. 눈의 안쪽에 존재하는 빨간 살, 누호라고 그러는데요. 이 누호 부위를 덮고 있는 피부를 몽골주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 몽골주름이 위쪽에 눈두덩이 피부하고 이어져요. 이 눈두덩이 피부가 이어지면서 아래쪽 피부와 연결되는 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공교롭게도 이 부위가 항상 좀 이런 식으로 약간 접혀요. 그렇다 보니까 몽골주름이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한 거죠. 첫 번째는 이 위쪽 피부가 올라가는데 방해를 해요. 얘들이 발목을 탁 잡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몽골주름이 발달을 하면 할수록 이 위쪽 피부가 처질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이 눈의 위아래 사이즈가 좀 작을 수밖에 없어요. 두 번째는 눈의 길이 문제인데요. 이 안쪽 누호를 많이 가림으로써 전체적인 눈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. 세 번째는 눈의 밸런스 문제인데요. 검은 동자를 중심으로 안쪽 흰자와 바깥쪽 흰자가 있어요. 몽골주름이 발달하면 할수록 이 안쪽 흰자를 많이 가리게 돼요. 쉽게 말해서 검은 동자 중심으로 안쪽은 잘 안 보이고 흰자가 바깥쪽만 보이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밸런스가 이제 어느 정도 좋지 않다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몽골주름은 눈이 크고 시원한 측면에서 방해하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몽골주름이 발달하면 할수록 쌍꺼풀 라인의 인라인이 잘 돼요. 이 몽골주름은 위쪽 피부를 자꾸 이 방향으로 잡아당겨요, 아래쪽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 잡아당긴 이쪽은 이 피부가 좀 덜 올라가요. 쌍꺼풀 라인을 똑같이 잡더라도. 그렇게 되면 이 부위는 쌍꺼풀 라인이 먹히게 되고 몽골주름의 영향이 좀 적은 중간하고 바깥쪽만 라인이 보이는 거죠. 안쪽은 계속 발목 잡혀 있는데 중간 바깥쪽만 계속 높이다 보면 이 단차가 생겨버려요. 그래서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런 식으로 이렇게 꺾이는 게 눈에 띄는 분들은 쌍꺼풀 라인을 많이 못 높여요. 이 모든 원리가 이 몽골주름이 위쪽 피부를 당기는 역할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몽골주름 부위를 일부를 조금 제거를 하고 주변부를 좀 풀어줌으로써 몽골주름을 좀 줄여준다는 표현이 맞겠고, 그렇게 되면 이제 흉터가 보이는 정도도 좋고 안쪽에 누호가 노출되는 양도 어느 정도 적정한 선에서 조절을 좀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몽골주름을 조금 이제 줄여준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
몽골주름이 많이 발달했을 때는 인라인이 잘 된다고 말씀드렸죠. 앞트임 혹은 앞트임을 하면 할수록, 그러니까 몽골주름을 줄여주면 줄여줄수록 당연히 인라인에서 in outline 혹은 세미 아웃라인 형식으로 안쪽 라인이 조금 더 보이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두 번째는 몽골주름이 위쪽 피부를 아래쪽으로 잡아당기는 역할을 한다고 말씀드렸죠. 당연히 앞트임 혹은 앞트임을 하게 되면 이 몽골주름을 줄여주는 작업이기 때문에 위쪽 피부가 아래쪽으로 이제 잡아당기는 힘이 많이 줄어들게 돼요. 쌍꺼풀은 이 눈두덩이 피부를 올려주는, 높여주는 작업이라고 했죠. 그런 측면에서 이 몽골주름을 줄여주게 되면, 즉 앞트임 혹은 앞트임을 하게 되면 눈두덩이 피부가 좀 더 쌍꺼풀을 통해서 좀 더 잘 올라가요. 아래쪽으로 당겨지는 힘이 줄어들다 보니까 쌍꺼풀을 통해서 피부가 높아지는데, 올라가는데 훨씬 이제 유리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쌍꺼풀이 아무래도 조금 더 또렷하고 좀 더 강하게 잡힐 수밖에 없어요. 몽골주름이 이제 줄어들다 보면 아래쪽으로 당기는 힘이 줄어들기 때문에 당연히 쌍꺼풀이 조금 더 또렷하고 깊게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안쪽 라인이. 세 번째는 눈의 길이 문제인데요. 당연히 앞트임을 하게 되면 몽골주름을 줄여주기 때문에 눈의 길이가 당연히 조금 더 길어집니다. 특히 안쪽 흰자의 길이가. 그렇게 되면 쌍꺼풀 라인이 조금 더 이렇게 그윽해 보임으로써 눈이 조금 더 시원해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몽골주름은 이 눈이 특히 커지고 시원하게 하는데 여러모로 방해를 하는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앞트임 혹은 앞트임을 통해서 몽골주름의 양을 좀 줄임으로써 쌍꺼풀 라인을 만들 때 좀 더 시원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데 앞트임 혹은 앞트임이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